미국과의 관세 안보 협상이 마침내 마무리됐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이후 16일 만에 협상 결과가 공동 문서로 발표됐습니다.
핵 추진 잠수함 건조를 미국이 승인하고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를 지지한다는 내용이 문서에 포함됐습니다. 먼저 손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정에 없던 기자회견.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양국의 관세와 안보 협상 최종 결과물인 조인트 팩트시트 공동 설명자료 내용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우리 경제와 안보의 최대 변수 가운데 하나였던 한미 무역 통상협상 및 안보 협의가 최종적으로 타결됐습니다.
우리의 오랜 숙원이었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미국이 승인했고, 평화적 이용을 위한 민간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권한 확대에 대한 지지도 문서에 담겼습니다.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위한 필수 전략 자산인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추진하기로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또 상선뿐 아니라 미 해군 함정 건조도 우리나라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제도적 개선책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핵추진 잠수함 연료 조달 방안과 우라늄 농축 재처리의 실제 이행을 위해서는 원자력 협정 개정 등 후속 협의가 필요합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어디서 건조할지에 대해선 팩트시트에 명시되지 않았는데 대통령실은 국내에서 건조하는 데 이견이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건조 위치에 대해서는 일단 정리가 되었다고 봅니다. 어디서 짓느냐라고 말할 때는 한국에서 짓는 거를 전제로 대화하고 있다.
이 대통령은 막판까지 안보 협상을 둘러싼 치열한 논쟁이 있었다며 팩트시트 발표가 지연된 건 국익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차원이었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손서영입니다.
오늘 문서엔 이른바 동맹 현대화 관련 내용도 담겼습니다. 우리는 국방비를 GDP의 3.5% 수준으로 늘리고 미국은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지지한다고 했습니다. 관련 내용은 방준원 기자가 전합니다.
이번 팩트시트에는 미국의 부담을 줄이고 우리의 역할을 늘리는 동맹 현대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2030년까지 국방비를 GDP의 3.5%로 확대하고 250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군사장비를 구매한다는 내용이 명시됐습니다. 그동안 이 대통령은 국력에 걸맞는 국방비 증액이 필요하다며 선제적 대응 방침을 밝혀왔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에 대한 양국의 협력 의지도 담겼는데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국방력 강화와 전작권 환수를 통해 한반도 방위에 대한 우리의 주도적 의지를 천명했고 미국은 이를 지지하며 지원하겠다는.
한미 국방당국은 내년까지 전작권 전환 3단계 중 2단계 검증까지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대통령실은 전작권 문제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며 임기 내에 가능하리라 본다고 밝혔습니다. 주한미군에 대해서도 미국은 지속적인 주한미군 주둔을 통한 방위 공약을 확인했고 우리는 주한미군을 위해 330억 달러 상당의 포괄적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330억 달러는 방위비 분담금을 비롯해 주한미군에게 무상으로 제공하는 시설과 부지 등을 모두 포함한 개념이라는 게 대통령실 설명입니다. 다만 오늘 발표된 한미 안보협의회 공동성명에서 주한미군을 현 수준으로 유지한다는 표현은 빠졌는데 국방부 당국자는 미국 국방수권법에 나온 대로 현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는데 양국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
오늘 나온 한미 공동문서엔 중국이 명시돼 있지 않지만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국의 의도가 곳곳에 반영돼 있습니다. 중국이 특히 신경을 곤두세우는 타이완 문제도 들어있습니다. 베이징 김효신 특파원입니다.
공동설명문 팩트시트에는 역내 위협에 대한 재래식 억제 태세를 강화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사실상 중국을 염두에 둔 걸로 해석됩니다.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도 언급됐는데 미군이 한반도를 벗어나 중국에 맞서 유연하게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There's no doubt, flexibility for regional contingencies is something we would take a look at.
특히 팩트시트는 타이완에 대한 중국의 군사행동에 반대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타이완 문제를 넘어서는 안 될 레드라인으로 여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과의 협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굳이 중국을 언급한 것도 이런 민감함을 상쇄하기 위한 걸로 보입니다.
정부는 중국과의 꾸준한 대화를 통해 양국 관계 발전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길을 흔들림 없이 이어갈 것입니다.
중국의 공식 반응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전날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는 한미 동맹이 타이완 문제에 불을 지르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추진도 견제했습니다. 중국은 한미 동맹이 북한의 억제를 넘어서 중국의 견제로 확대되는 것에 강한 경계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관계 관리가 우리 정부의 과제로 남았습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김효신입니다.
네, 이번엔 관세 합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동차 관세는 15%로 확정돼서 이번 달 1일부터 소급 적용될 거로 보입니다. 3,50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한다는 양해각서에도 오늘 서명했습니다. 정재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미 수출 1위 품목인 자동차와 부품, 그동안 경쟁 상대인 일본, 유럽연합보다 10%포인트 높은 관세를 내왔는데 팩트시트에 15%로 인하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인하 시점이 명시되진 않았지만 정부는 11월 1일자로 소급 적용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략적 투자 MOU 이행을 위한 법안이 국회에 제출되는 달에 1일자로 소급 적용되는 것으로.
최근 우리 수출 증가세를 이끌고 있는 반도체는 사실상 경쟁국인 타이완보다 불리하지 않도록 하는 조건을 못 박았습니다. 향후 부과될 의약품 관세는 최대 15%로 합의했습니다. 가구 등 목재 파생상품 관세는 15%로 낮아졌고 7월 합의 때 포함되지 않은 엔진 등 항공기 부품 관세는 면제됐습니다. 관세 합의의 반대급부격인 3,500억 달러 대미 투자에 관한 양해각서 MOU도 체결했습니다. 1,500억 달러는 조선업 분야에 투자하고 2천억 달러는 에너지 반도체 분야 등에 전략 투자한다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우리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 투자 규모는 매년 200억 달러를 넘지 않기로 했습니다. MOU의 상업적 합리성을 포함해 원금 회수 가능성을 높인 점도 앞서 협상한 일본과의 차이점으로 평가됩니다.
미국은 최대한 한국 업체를 선정해야 하고 한국이 추천하는 프로젝트 매니저를 선정하는 등 우리 기업의 미국 사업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정부는 대미 투자펀드 조성을 위한 특별법을 이르면 다음 주 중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고정밀 지도 반출과 온라인 플랫폼법 등 일부 비관세 장벽에 대해선 개별 협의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KBS 뉴스 정재우입니다.
그런데 이 양해각서에 서명한 직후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관세협상 자체가 불공정함을 직설적으로 지적했습니다. 협상 결과에 이해를 구하는 과정이었다고는 하지만 작심 발언으로 보입니다. 이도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정관 산업장관의 발언은 한미 양국 간 투자 수익 배분율이 부당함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별도 영상 촬영 없이 진행된 백브리핑. 미국의 투자금 납입 요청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가 받을 이자를 미국이 대신 가져가는 조항이 불공정한 것 아니냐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김정관 장관은 여기 내용 중에 공정한 내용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나 상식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국은 한 푼도 안 내는데 수익 배분은 5대 5로 돼 있다며 이게 말이 되느냐고도 강조했습니다. 이런 수위 높은 발언, 일본과 우리의 협상 내용을 비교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일본보다 나중에 관세 협상을 진행하다 보니 바꿀 수 없는 부분이 있었단 겁니다. 한미 관세 협상 결과에 대한 일부의 비판에 대해 이해를 구하기 위한 설명인 셈인데 작심 발언으로 읽힙니다. 정부는 2천억 달러 투자금에 대해 원리금을 갚기 전까지 미국과 투자 수익을 5대 5로 나눠야 합니다.
원리금을 갚은 뒤에는 미국의 수익의 90%를 내주게 됩니다. 김 장관은 오늘 오후 화상전화로 급히 체결된 MOU 서명 뒷얘기도 전하며 카운터파트인 러트닉 장관에 대해 다혈질이지만 애국자라고 평가했습니다. KBS 뉴스 이도윤입니다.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가 한미 동맹을 언급하면서 타이완 문제를 말했습니다. 한국이 도입하려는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송금한 기자입니다.
어제 중국 대사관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한미 간 동맹 현대화가 한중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냐는 질문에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는 한미 동맹의 역사를 존중한다면서도 양안 분쟁에 개입하지 말라는 뜻을 강한 어조로 경고했습니다. 다이빙 대사는 한미 동맹이 타이완 문제에 불을 지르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의 중국은 한중 수교 시 명기된 정치적 전제라고도 강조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대해 중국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해 신중히 처리해주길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한반도 문제의 핵심이 북미 간의 갈등이라며 미국이 자국의 이익 추구에 한반도 문제를 활용하는 것을 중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에이펙을 계기로 부산에서 만난 미중 정상 간의 대화는 국제정세의 불확실성 속에 의미 있는 회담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상호 존중 원칙에 따라 미국과 관계를 발전시킬 의지가 있다면서도 중국의 발전을 탄압하는 경우 싸우겠다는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面对关税战、贸易战，中方的立场很明确，要打奉陪到底，要谈大门敞开。
11년 만에 국빈 방문한 시진핑 주석과 한중 정상회담 이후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교류 강화와 국민 감정 개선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소수의 정치 세력이 중국 카드를 이용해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려고 하면 앞날은 없을 것이라며 과격한 반중 집회 자제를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송금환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일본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일본 최초의 여성 총리, 바로 다카이치 사나에입니다. 취임한 지 이제 20일이 조금 넘었는데 대내외적으로 드러내는 존재감이 벌써 대단합니다. 지난 8일 한 SNS에 이런 험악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더러운 목을 벨 것이다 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다름 아니라 일본 오사카 주재의 중국 총영사의 SNS였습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타이완 유사시에는 일본도 위기에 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집단 자위권, 그러니까 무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협박적인 메시지를 내놓은 건데요. 사실 미국도 섣불리 꺼내지 않는 이 타이완 문제를 다카이치 총리가 전면에 꺼내든 건데 일본 현직 총리가 이런 발언을 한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하나의 중국 원칙을 내세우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오늘 급기야 중국의 외교부 대변인이 듣기에도 무시무시한 발언을 바로 쏟아냈습니다.
立即停止干涉中国内政、挑衅越线的错误言行，不要在台湾问题上玩火，玩火者必自焚。
자위권 발언을 취소하거나 철회하지 않는 다카이치 총리에 대해서 강력한 경고장을 날린 셈입니다. 사실 일본 안에서도 이미 비판적인 여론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총리가 그랬듯이 대충 그냥 두루뭉실 발언하고 넘어갔더라면 좋지 않았겠냐라는 건데요. 중일 관계가 강대강으로 치닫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와중에 지금 다카이치 총리 한 수를 더 떴습니다. 일본은 원래 핵무기를 만들지도 보유하지도 그리고 반입하지도 않는다라는 비핵화 3원칙을 고수해왔는데 의회에서 다른 의원이 물어봤습니다. 이 원칙을 고수할 거냐라고 물었더니 다카이치 총리 아직 답할 수 없다라고 한 겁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これから作業が始まります。これは、このような書きぶりになるということを私の方から申し上げるような段階ではございません。
어찌 보면 이게 지금 더 충격적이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도 핵무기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 라는 메시지로 읽힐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원래 전쟁을 하지 않는 일본이라는 원칙에 따라서 그동안 일본은 무기 수출도 제한을 해왔는데 이 제한도 없애는 걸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쯤 되면 다카이치가 군사 대국 일본을 만들려는 우익 본색을 드러내는 게 아니냐라는 해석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일본 내에서는 다카이치 인기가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이달 초 다카이치 내각의 지지율을 봤더니 무려 82%였고요. 특히 젊은 층의 지지가 높다고 합니다. 지금 일본은 높은 물가로 힘들어하고 있는 젊은 층들이 다카이치의 강한 일본, 적극 재정 정책에 기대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일본의 올해 신조어 그리고 유행어 후보에도요, 이 다카이치 후보가 했던 말이 포함됐을 정도라는데 바로 이겁니다.
馬車馬のように働いていただきます。私自身もワークライフバランスという言葉を捨てます。働いて働いて働いて働いて働いてまいります。
네, 일하겠다라는 말을 한 네다섯 번은 반복했는데 일하는 여성 총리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데는 적어도 일본 안에선 성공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취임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평가를 하긴 이르겠지만 앞으로 또 풀어봐야 될 숙제들도 짚어봐야겠죠. 우선 다카이치 효과로 소수 여당 자민당의 지지율을 과연 다카이치가 끌어올릴 수 있을지, 그리고 아직은 부족한 당내 기반을 키워낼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겠고요. 지금 미국과는 계속 친하게 지내야 하고 중국에 대해서는 태세를 강화하고 우리나라와는 신뢰를 쌓으면서 좀 실용적인 대화들을 해보려는 이 아슬아슬한 삼중 구조의 줄타기도 관건이 되겠습니다.
중국과의 긴장 관계가 지속되면 동아시아 전체 안보 지형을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의 관계에도 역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예단할 순 없지만 어렵다는 건 확실해 보이네요. 지금까지 W 언박싱이었습니다.
중국이 타이완의 국회의원격인 입법위원을 상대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타이완 독립분자로 국가 분열을 꾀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타이완 유사시 자위대가 개입할 수 있다는 취지로 발언한 일본 다카이치 총리를 향해선 불장난을 하지 말라며 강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베이징 김민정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가상의 폭발 현장에서 타이완 시민들이 부상자를 대피시킵니다. 간단한 치료부터 심폐소생술까지 연습합니다. 중국과의 전쟁에 대비해 타이완에 설립된 민방위 교육기관의 훈련 모습입니다. 최근 중국 공안당국은 이 기관의 설립자이자 타이완 여당 소속 선보양 의원에 대해 국가 분열 혐의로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중국 당국이 타이완 독립을 주장하는 인사들의 명단을 제시하며 경고한 적은 있지만 공식 수사를 결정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타이완에 대한 중국의 실질적 관할권이 없기 때문에 독립 움직임을 억압하고 위축시키기 위한 의도의 심리전으로도 분석됩니다.
我们要以守护民主自由的方式呢，要让中国不能够再恐吓台湾。
중국은 타이완 유사시 집단 자위권 행사를 거론한 일본 다카이치 총리의 발언에 대해서도 악성 발언을 철회해야 한다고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不要在台湾问题上玩火，玩火者必自焚。
중국은 타이완에 대한 주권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조금의 타협도 없는 듯 강경합니다. 강경한 타이완 독립분자는 최고 사형에 처할 수 있도록 하는 형사처벌 지침도 지난해부터 시행 중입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김민정입니다.